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자궁선근증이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출혈과 통증을 관리하기 위해서 미레나 시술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서인지 시술 후에 나타나는 반응도 다양합니다. 생리가 아예 오지 않는 경우, 생리혈은 나오지 않는데 생리기간만 되면 생리할 때처럼 몸에 변화가 생기는 경우, 매달 생리기간에 생리혈의 양은 줄었어도 꼬박꼬박 생리가 진행되는 경우 등 경우의 수가 여럿입니다. 이는 여성의 생리과정을 억제하는 레보노르게스트렐의 작용과 생리를 진행하려는 에스트로겐 간의 투쟁의 결과가 개인마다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생리통을 기준으로 보면 미레나 시술 후에 통증이 거의 없어지는 경우부터 생리통이 약간씩 오는 경우, 생리통이 여전히 심한 경우, 마지막으로 생리통이 더 심해지는 경우까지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에 시간축을 도입하면 경우의 수는 더 많아집니다. 처음부터 아예 생리도 없고 생리통도 없는 경우도 있는 반면에 미레나 시술 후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로 갈수록 생리통이 심해지는 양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체의 놀라운 적응력이 호르몬의 작용을 시간이 갈수록 무력화시켜서 미레나 장치의 작용을 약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내원하신 사십팔 세 환자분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삼 년 전에 자궁선근증 때문에 출혈과 통증이 심해서 미레나 시술을 받았는데 시술 직후부터 생리 주기에 맞춰 생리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출혈량도 현저하게 줄어들었고 생리통도 많이 완화되었는데 이 년이 지나서 다시 미레나 시술을 받은 후부터 생리양에는 큰 변화가 없으나 생리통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진통제를 세 알에서 네 알씩 하루 두 번 이상 복용을 해도 통증이 심해서 자궁적출 수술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초음파로 자궁을 확인해 보니 자궁의 직경은 육 점 이 센티미터 정도였고 자궁 근층 내에 부분적으로 울혈이 관찰되었습니다. 내원 시기가 다음 생리 예정일 이 주 전이어서 첫 번째 처방을 투여하고 생리통을 관찰하기로 했습니다. 기를 소통시켜 울혈을 제거하고 선근증 조직 내에 비정상적으로 발달한 혈관을 수축시키는 처방을 투여했습니다. 신속한 효과를 위해 환자분의 체격과 체력, 증상의 심도를 고려하여 처방 용량을 증가한 사례였습니다.
첫 번째 복약을 마친 무렵에 두 번째 처방을 위해 전화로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마침 생리 시작 후 이틀째였는데 이번에 생리통이 거의 없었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진통제 복용이 일일 일 회 한 알로 줄었는데 그것도 일해야 하니까 예방 차원에서 드신 거라고 밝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처방으로 다시 보내드리기로 하고 원내에서 초음파 진단을 통해 울혈이 해소된 것을 확인해야 하므로 다음번에는 꼭 내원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궁선근증을 치료할 때 행혈, 행기, 소허의 약재를 배합하여 처방하면 자궁 근층 내에 울혈이 줄어들고 자궁 근육의 경직이 풀어지면서 생리통이 감소합니다. 미레나 시술 후에도 같은 원리로 생리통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